요즘 중소형주 사신 분들 많이 느낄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테이퍼링을 시행한다는 것은 경기가 과열이 되면서 이제 그 과열된 거를 정상적인 속도로 맞춰주겠다. 과열을 시켜서 경제를 살렸으니까 달러를 찍어내서 유동성을 공급함으로 과열을 만들고, 그리고 그 과열이 자산시장으로 흘러들어가서 자산시장은 충분히 경제적 체력을 다졌고 이제 건강해진 것뿐만 아니라 살이 조금 조금씩 찌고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제 체중을 조절해 주듯이 경제도 테이퍼링을 함으로써 그 여러 군데서 발생하는 유동성 공급의 비대함을 조절해 주는 것이죠. 테이퍼링을 시작한다는 건 이제 곧 금리 인상도 가까워지겠구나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마냥 유동성을 공급해줬던 옛날과는 달리 돈을 못 버는 기업은 이제 많은 투자자들, 이 원리를 알고 있는 기관들이나 현명한 개인 투자자들은 중소형주에서, 즉 돈을 못 벌고 있는 기업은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돈을 못 벌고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경제가 나빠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너무 좋기 때문에 조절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소형주에만 투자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 원리를 모르는 분들은 지금의 경제 상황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을까요? 과연 좋다고 이해하고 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은 테이퍼링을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하나의 악재라고 생각하고 뭔가 경제가 안 좋고 악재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테이퍼링은 경제가 너무 좋다는 것이고 그걸 조절해 주겠다는 것이고, 이거를 반증으로 거꾸로 얘기를 해보면은 경제가 좋아도 너무 좋다는 증거입니다. 경제가 좋지 않으면 테이퍼링을 하지 않아요. 테이퍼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유동성을 더 달러를 찍어내서 공급을 해줘야 돼요. 달러를 공급함으로써 완전 고용과 경제 회복을 이뤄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경제의 원리는 분명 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점에서 중소형주에 더 매수에 가담하고 돈을 못 버는 그런 주식들, 그런 주식에 손을 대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고칠 수 있습니다. 분명 기회가 있어요. 그 기회를 끝내버릴지 내가 다시 회복을 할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은 중요한 주식 투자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원리를 하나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돈 벌지 못하는 기업은 내가 손대지 않겠다. 정말 손대지 않겠다. 지금 반도체 기업들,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 조정이 심하지만 분명 최고의 매수 타이밍입니다. 최고의 매수 타이밍, 조정이라는 것은 돈 버는 기업에 한해서 적용이 되는 것이지, 돈 못 버는 기업이 밑바닥을 깨고 조정, 이건 조정이라고도 부를 수 없습니다. 밑바닥을 깨고 한없이 나락으로 간다고 해서 그게 매수의 기회가 되는 게 아님을 여러분 부디 제발 정확히 아시기 바랍니다. 워렌 버핏이 말하고 피터 린치가 말하고 하는 정말 최적의 buy low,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라는 것은 정말 돈 벌고 있고 성장을 함으로써 앞으로도 돈을 더 벌 기업이 대내외적인 이유로 그 회사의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라 정말 테이퍼링을 한다, 이런 정말 찌라시 뉴스에 의해서 그런 공포심을 조정해서 그때 조정을 줄 때 그때야말로 최고의 매수의 타이밍이고 존버를 할 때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뭐예요? 중소기업, 중소형주, 돈을 못 벌고 있는 중소형주에 매수를 가담하는 사람들이 외치는 게 뭡니까? 여기서도 우리가 존버를 해야 됩니다. 다들 그렇게 알고 매수를 누르고 존버를 하고 있어요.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너무나 안타까워요. 정확히 반대로, 정확히 손실 나고, 정확히 복구될 수 없는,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것입니다.
분명히 얘기하겠습니다. 분명히. 정말 내가 사고 싶은 기업이 돈을 못 벌고 있으면 기다리십시오. 피터 린치가 말했습니다. 개인은 기다리라고. 기다리고 실적이 돌아설 때 turnaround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돈을 버는 게 재무제표상으로 보일 때 그때 매수를 해도 충분히 몇십 배, 몇 배 먹을 수 있다. 이 세상에서 주식을 1등 아니면 2등으로 잘하는 피터 린치가 말했어요. 개인은 그 기업을 정말 가서 여러분 그 기업의 임원진이나 경영을 하는 사람도 이 기업의 미래 전망이 어떻게 될지 그걸 훤히 알고 있겠습니까? 100% 알 수 있지도 않아요. 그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도 그렇단 말입니다. 하물며 개인이 도대체 어디서 유튜버 가서 이 기업에 막 상장하기 전에 장밋빛 그런 프레젠테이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로 누가 못합니까? 당연히 그들 주식에 상장하는 이유가 유동성 자금을 끌어와서 회사 자금 돼가지고 주식시장에서 끌어와서 회사에 투자를 일으키고 재정 흐름을 마이너스로 일으켜서 그 돈을 끌어와서 주주들한테 손을 벌려서 유상증자를 해서 우리가 지금 적자지만 회사를 운영해 보겠다는, 이제 적자지만 앞으로 어찌 될지는 모르죠. 100% 돈을 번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그 회사를 운영하는 회장도 100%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대체 왜 그런 앞으로의 전망만 보고 덜컥덜컥 매수를 하는 겁니까? 재무제표에서 매출, 영업현금 이름 그게 플러스로 들어오고 당기순이익이 플러스로 돌아설 때 그때 매수해도 전혀 늦는 게 아니에요. 전혀 늦는 게 아니에요. 돈 버는 기업만 안 사도 여러분은 이를 잃기가 정말 힘듭니다. 주식시장에서. 이걸 분명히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돈 못 버는 기업에 대한 투자에 대한 그런 걸 진지하게 고민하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